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제가 그 뭐야 이 목소리 넣는 목소리 넣어서 하는 음성도 처음이네. 처음은 아니고 오랜만인데, 저 목소리 넣어서 하는 영상 굉장히 오랜만에 올리는데, 네, 제가 아무튼 오늘 이렇게 목소리 넣어서 영상 올리는 이유는 이 보시는 이 박스 보시죠 여러분들, 이 박스. 네, 제가 이제 원래 그 여러분들도 비행기 덕후신 분들, 비행기 좋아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보잉 칠팔칠 십 드림라이너 대한항공이 이제 실제로 나왔죠. 이제 호텔이나 팔오일오였나? 이렇게 나왔죠, 이제 걔가. 근데 그래서 제가 원래 걔를 사려고 했습니다. 원래 얘가. 근데 원래 얘가 개혁 써야 되는데, 그 뭐라 해야 돼? 그 첫 번째를 했는데 첫 번째 구매하고 나서 몇, 몇 분 안 돼가지고 바로 또 이제 저희 아버지 핸드폰으로, 저희 아버지 핸드폰, 옛날 폰이 아니고 저희 아버지 핸드폰 있잖아요. 지금 저희 아버지 쓰시고 있는 그 아, 아버지 핸드폰에 뭐 결제 취소됐습니다 막 식으로 안내가 나타고 막 문자 왔다 해가지고 저희 아버지께서. 근데 그래서 첫 번째 시도도 실패해가지고 두 번째 시도로 다른 걸 사, 다른 제품에서 있는 걸 샀는데, 그건 다 결제 순조롭거든요. 결제 순조로웠는데 문제는 그것도 거의 배송이 오기 며칠 전에 배송 취소됐다고 품절됐다면서 막 그게 또 취소돼 버려가지고. 네, 그게 원래 제가 자세히 얘기하는데 팔월 오일인가 육일인가 도착했어야 되는데 지금 팔월, 팔월 십육일이잖아요 여러분들. 오늘이 범업자 바로 다음날에 이게 왔거든요. 근데 그래가지고 이게 교환을 해가지고 당을 바꿨는데 이게 이제 그거거든요. 그 칠삼칠 맥스 팔 대한항공이거든요. 칠삼칠 맥스 팔 대한항공인데, 아 이거 원래 칠팔칠 십 드림라이너 대한항공 살렸다가 이거 지금 둘 다 이상하게 돼가지고 지금 두 번 이 차 시도 둘 다 실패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얘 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얘가 지금 그 얘가 마지막 희망이었거든요. 제가 얘가 뭐야, 아 깜짝아. 가-, 밖에서 갑자기 뭐 불법 주정차랑 차랑 지금 뭐 차 빼고 막 나와가지고. 자, 어쨌든 일단 이상소 그만하고 오늘 이거 칠팔칠 십, 아니 왜 칠팔칠이란다. <laughs> 오늘은 칠삼칠 맥스 팔 대한항공을 언박싱 할 겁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제가 원래 지금 모형이 하나 제가 많거든요. 지금 비행기 모형이 많은데 바퀴가 있는 모형이 없고 별로 많이 없고 바퀴가 있는 모형이 많이 있거든요. 바퀴가 없는 모형이 많고 바퀴가 있는 모형이 별로, 별로 없거든요. 제가 잠시만요 여러분들. 오케이. 네 여러분들, 제가 <clears throat> 지금 원래 제, 제 바퀴 달려있는 모형 제가 지금 빼온 건데, 이게 이제 게이트 그 탑승구 있잖아요. 비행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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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버렸네. 이게 공항에 보면 이게 탑승구가 여러분들 있잖아요. 탑승구가 있는 것도 있고 그 뭐라 해야 돼, 그 사다리 올려주는 그 트럭이 있어가지고 그걸로 이제 버스 타고 가거나 해가지고 이제 하나 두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있는데 이걸로 오늘 이거 언박싱을 해서 칠팔칠, 아, 치, 왜 이렇게 칠팔, 칠팔칠 좋아하나, 나 무슨 지금 칠십칠, 아니 왜 이래, 칠삼칠 맥스 팔 대한항공을 언박싱해서 그걸 여기다 붙여보는 시간을 가져보거든요. 이거 붙이는 양말 테이프가 있어야 되는데 제가 양말 테이프가 또 있거든요. 그 양말 테이프 한두 번 정도 이제 발라가지고 이게 그 수정 테이프 형식으로 돼 있거든요. 이게 수정 테이프 형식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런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여기다 이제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붙일까 생각 중이거든요. 제가 이, 이, 요 안쪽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제가 잡고 있는 손- 손가락 잡고 있는 이 게이트 연결해서 이제 할게 생, 할까 생각 중인데, <clears throat> 일단은 이제 진짜 언박싱 가볼게요. 일단은 이게 해외 배송인데 보니까 차 중고 샀더라고요. 이게 어딨어 이거? 아니구나. 이게 중고 샀더라고요. 제가 아까 이거 종이 붙였잖아요. 이게 제가 개인정보, 저희 어머님이랑 개인정보, 뭐 어머니 개인정보, 집 주소 그런 게 나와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이제 이건 종이에 붙여버렸는데, 뭐 제, 제가 뜯기고 있는 거 맞아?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안 됐다. 이거 뒤집어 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 테이프는 이상하게 돼 있어. 테이프 붙여 이상하게 붙여 있어서 여기 드릴게요. 여기도 여러분들. 자동이 맞죠? 지금 제가 원래 거치대 있어야 되는데 거치대가 없어 안 보여가지고 제발 거치대 있었거든요 원래. 근데 제발 거치대가 갑자기 안 보여가지고 급하게 제가 이제 숙제는 숙제 때 제가 책상에 앉아서 하는 편인데 그 의자에다 지금 고정시켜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제가 이거를. 네, 바로 공개. 엥? 뭐야 이거? 오, 나왔어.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나왔어요. 뭐 여기 스티로폼 같은 게 많이 들어있는데? 이 스티로폼 같은 게 많이 들었어요. 이 다 스티로폼 이게 뭐예요 이거? 박스 안에 뭐 이렇게 많이 들었어 이게. 잠깐만요. 야, 대한항공 칠팔칠, 아, 왜 칠팔칠, 나 왜 이렇게, 뭐 칠팔칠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 이, 입안에서. 칠팔칠만 왜 이렇게 많이 나오죠, 여러분들? 아, 칠팔칠 십 대는 제가 갖고 싶었었나봐요, 제가 너무. 그때 당시 갖고 싶었었는데, 제가 애초에 그때 당시에도 제가. 제가 이렇게 뜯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도 이거 칠팔칠, 칠팔칠 왜 이렇게 진짜 미치겠네, 나. 칠팔칠만 밖에 안 나와요, 저 여러분들, 말이. 이제 칠삼칠, 아이고, 땀 때문에 지금 칠삼칠 맥스 팔을 꽈었어요. 박스인데 이게, 아이고 잠깐만요. 이거 탑승구가 또 빠져버렸네. 탑승구가 제가 옆에다 놨었는데 이 탑승구를 빼버렸네 지금 또. 잠깐만요. 탑승구 이거 빠져가지고 다시 끼울게요. 잠깐만요. <clears throat> 왜 안 껴져 이거. 오케이 됐다. 오케이. 자, 이게 즉 이제 해외 배송으로 했다 보니까 이제 팔월 삼일인가 이제 그때가 이제 취소되고 그때 이걸 다시 시켰거든요 이거를. 네. 팔월 삼일에 있었는데 거의 한 이 주일하고, 아, 이 주, 이 주일 가까이 왔죠. 이 주일 하루, 뭐라 해야 돼? 아, 아니다. 자, 다시 말할게요, 여러분들. 일주일하고 육 일에 걸려서 이게 왔거든요. 아, 일주일 아닌가? 해외 배송 치고 좀 빨리 왔죠, 여러분들. <laughs> 일주일하고 이 주일 가까이 왔으니까 좀 해외 배송 치고 빨리 왔는데, 아무래도 죄송하다는 그 말씀을 이제 막 해가지고 이걸, 이걸 또 빨리 해주신 것 같거든요. 그 배송해준 업체에서 이제. 근데 제가 아까 엄마한테, 저희 어머님한테 한번 물어봤거든요, 제가. 이게 박스가 이제 주황 색깔이냐, 주황 색깔 아니냐라고 물어봤었는데, 어, 주황 색깔이 어, 제 어머니 기억이 안 난다고 하셨는데 어, 박스 주황 색깔, 박스가 주황 색깔이 안에 그 카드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유튜브 보니까 이건 주황 색깔 박스였는데 이제 카드 같은 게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여기 지금 보시면 윙렛이 아래, 아래 위쪽에 하나, 아이고 안 보이네, 잠깐만요. 위쪽에 하나 있고 아래쪽에 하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칠팔칠 특징이죠. 아, 칠팔칠이란다. <laughs> 이게 칠삼칠 맥스 특징이죠, 여러분들. 칠팔칠 십 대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근데 항공기 번호 이제 호텔이나 잠깐 화, 오케이 됐다. 호텔리나 팔삼사팔입니다. 팔삼사팔. 이, 이 근데 이 번호에 있는 기종 실제 있는지 모르겠네. 자, 나왔습니다. 오케이, 나왔습니다. 그 생각보다 작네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작아요, 여러분들. <laughs> 생각보다 많이 작네, 생각보다. 예, 여기 있네요. 제가 말했던 거 카드 여기 있네. 제가 이 카드를 제가 원래, 잠깐만요. 제가 원래 이 카드가 칠팔칠 십 드림라이너 대한항공 카드에서도 이게 있더라고요. 그 기종에서도 이 카드가 있는데 원래 칠팔칠 시킬로 했다가 그게 두 번 다 실패해버려가지고 <laughs> 이게 칠팔칠이 아니고 이게 칠삼칠 맥스랑 좀 아쉽네요. 자, 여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있는데 이걸 까볼게요, 이제. 뭐야, 뭐야, 테이프 고정돼 있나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들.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왜 안, 안 벌어져 이거? 아, 제가 손톱이 최근에 잘라갔다가 지금 다 잘하고 있긴 한데, 아, 이게 지금 잘 안 보이지? 이렇게 벌었다. 이렇게 벌어졌거든요, 이렇게. 자, 이제 오픈 하겠습니다. 오픈. 쓰리, 투, 원, 고. 자, 오픈했습니다. 어, 비닐 또 싸지, 비닐에. 자, 나왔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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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따가워 이거? 어우야, 잠깐만, 생각보다 여기도 엄청 따가운데 이거, 이거? 어우, 끝부분 너무 따, 어, 너무 아픈데 이거? 어우, 끝부분, 어, 아파. 어, <laughs> 잠깐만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옆에 보고서 보여주면은 진짜 조그맣죠, 여러분들. 저도 처음에는 이게 이렇게 조그만 줄 몰랐는데, 아니, 무게도 엄청 가벼워요. 왜냐면 제가 이게 바퀴가 부러지게 했는데, 제가 또 해외에서 받은 게 제가 예전에 이게 대한항공 칠십칠이거든요. <laughs> 이 대한항공 칠십칠인데 원래 칠삼칠이랑 대한항공 칠십칠이랑 크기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아, 아, 깜짝. 원래 이게 뒤 비교해서 보시면 <laughs> 차이 보시죠, 여러분들. 차이 이래요 지금. 칠십칠, 칠삼칠 맥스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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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엄청 따갑다. 왜 이렇게 따갑냐 이거. 아, 이것도 사실상 여러분들 이것도 별로 딱 그렇게 따갑긴 한데 이것도 이건 뭐 날카로운 부분 같은데 안 맞지 안 따갑거든요, 이거 칠칠칠은. 어, 근데 칠삼칠 맥스 이거 왜 이렇게 따갑냐 이거. 너무 따갑네요, 여러분들. 생각하신 것보다 굉장히 따갑거든요, 끝부분 이런 데가 여러분들. 이런 데 끝부분 제가 화지 잘 안 맞네. 지금 손에서 떨려주세요. 지금 땀 따, 땀나고 손 떨리고 해가지고 지금.
자, 보시는 분들 엄청 날카롭거든요, 이 끝부분이. 그래서 저도 방금 꺼낼 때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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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래서 꺼냈잖아요. 제가 너무 따가워서 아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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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꺼냈는데 지금 보시면 제가 이거 가지고 놀다가 엔진 떨어진 거 보이죠, 여러분들? 바퀴도 지금 뒷바퀴 다 떨어졌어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메인 기어 다, 메인 기어 다 뒤쪽, 뒤쪽에 있는 메인 기어 다 떨어졌고요. 노즈기어도 떨어졌는데 이거 강력보다 붙여놓은 상태거든요, 이거는 지금. 그리고 지금 엔진 하나 떨어지고 했는데 엔진 지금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들. 떨어진 엔진 여기 있습니다. 떨어진 엔진. <laughs> 떨어진 엔진 이렇게 작아. <laughs> 왜 이렇게 작아? 왜 이렇게 작아? 이거 칠삼칠 맥스에스 보니까 이게 엔진도 작아 보이네. 아니 원래 이게 이렇게 딱 보시면은 이게 딱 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원래. 이거 원래 이렇게 돼 있었던 건데 이 가지고 놀다가 이렇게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게 망했어요. 이거 떨어져 버렸어. 메인 기어도 원래 있긴 한데 제가 지금 메인 기어 지금 움직여야 돼가지고 제가 크게 몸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메인 기어 웬만하면 안 가져오는 걸로 하도록 하고요. 아, 그렇게 뒤쪽을 봤구나. 제가 지금 뒤쪽을 봤네요, 여러분들. 야, 보시면은 <clears throat> 대한항공 칠삼칠 맥스 팔에 정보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 다 영어로, <laughs> 영어로 돼 있네, 이거 다. 이 보이, 보이, 보잉에서 써있고, 뭐지 이거? 랭, Length? Length 뭐예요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무튼 제 생각 이게 아무래도 그, 그건 그죠. 이게 큰 날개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 날개, 요 양쪽 끝에 요거랑 요거를 합쳐가지고 나온 게, 합쳐서 이제 미터가, 실제로 미터가 이제 삼십구 점 오 미터로 돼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아닌가? 이것이, 실제 이걸 말하는 건가? 모르겠네. 제가 이거 카드에 들어가 있는 뭐 처음 사가지고 제가 이거 어떻게 구분해야 되는지 모르겠네. 그러면 이제 사백 대 사백분의 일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이게 제가 이게 또 분의 일을 제가 또 처음 알아봐가지고 제가 영상 처음 알아보는 거 보니까 헷갈리네 살짝. 아니 원래 제가 이거 게이트 연결하려 했거든요. 이거 원래 여기다 이렇게 연결하려 했는데 생각보다 작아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잠깐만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다 빠져버리네. 아, 근데 너무 따갑다 이거. 날카로워 너무 따갑다 이거. 근데 너무 따가워요 이거 생각보다. 어허, 이거 살짝 애매한데 이거. 아, 여러분들 이게 살짝 이렇게 보면은 잘 붙어있는 것 같잖아요. 근데 양말 테이프 아직 붙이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괜찮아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면 살짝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원래 살짝 이렇게 됐어야 돼요. 원래 살짝 초점이 이렇게 안 맞냐? 원래 이렇게 정도 돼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됐어요. 기울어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면 탑승구가 안 맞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게이트 연결하는 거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어, 게이트 연결하는 거 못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어 뭐야. 아, 전 지금 처음에 이거 날개만 이렇게 되는 줄 알았더니 아 날개가 바퀴도 이렇게 <laughs> 밑에 바퀴까지 이렇게 돼 있네. 심지어 이거 바퀴 안 굴러갈 줄 알았는데 바퀴 돌아가요 여러분들. 바퀴 돌아가 이거. 바퀴 돌아가는데요. 잠깐만요.
밖에 안 돌아갈 줄 알았는데 실제로 밖에 돌아가네 이거. 대박이다 야. 잠깐 엔진 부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아니다. 아닌가? 어, 날개 빠져. 나, 나, 날개 빠졌어. <laughs> 뭐야, 날개 빠졌어. 뭐야 이거. 이거 날개 빠졌습니다. 이거 날개 빠졌어요. 뭐야 이거. 이거 불량품인가 이거? 나 이거 왜 빠졌지 날개가? 이제 다시 다시 끼워야 나 이게 다, 다시 끼워 이거. 어딨어 이거? 왜 안 껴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안 껴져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게 좀 끼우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갑자기 빠져버려가지고 이게 갑자기 이게 막 흔들린다고 해도 갑자기 빠져버렸네 이게. 엔진 엔진 날개가 자체가 빠져버렸네 갑자기. 어. 이게 날카로워가지고 잘못하면 제가 찔리면 이거 상처날 수도 있거든요. 제 손가락 상처가. 저도 이거 저 친구가 어디 외국 가셨다가 친구 친구께서 같이 외국 가셨다가 이제 비행기 타오셨는데 그때 아메리칸항공 칠팔칠 다시 팔 드림라이너가 사오셨거든요. 그때 그게 부러져가지고 이제 아예 다 작살났는데 그게 다시 꼈으면 됐다. 다시 꼈는데 어, 위험하다 이거. 나 저 이거 제 생각에는 이게 막 이렇게 이거 흔들린다고 이게 무슨 막 흔들거려 나이가 나이가 막 흔들흔들 거려서 이거 촬영 끝나고 강력본드 이거 붙여야 되겠다. 이거 강력본드 붙여야 되겠어요. 이거 왼쪽은 이게 보시죠. 안 흔들리는 거 보시죠. 아이고 잠깐만, 잠깐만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안 흔들리잖아요. 이거는 보시면 여기 안, 잘 안 흔들리고 제가 잡고 해서 흔들리니까 흔들리는 건데 이거 잘 안 흔들리죠. 아예 안 흔들리죠. 근데 여기는 이거 흔들리잖아요. 이거 보세요. 막 흔들려가지고 흔들려 빠져요 이렇게. 불량품인 건지 아니면 원래 이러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이거 이렇게 칠팔칠, 아, 왜 이렇게 칠팔, 아까부터 계속 칠팔칠, 칠팔칠, 칠팔칠 이러네 계속. 어쨌든 오늘 칠삼칠 맥스 대한항공 팔, 칠삼칠 맥스 팔 대한항공을 언박싱 해보고 이제 이걸 사기 전에 제가 뭘, 뭘 사려고 했었는지 알려드렸는데요. 이거 그 조그만 데 생각보다 무게, 어우 이거 땀난다. 땀, 땀난다. 미끄러지려고 한다 막. 생각보다 이게 조그만서 무게 가벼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조그만 거 치고 굉장히 굉장히 아니고 조그만 거 치고 살짝 무게감이 좀 있거든요, 여러분들. 아 근데 이제 그거 다시 봤을 이거 칠칠칠 잠깐만요. 다시 봤을 때 얘랑 비교하면은 진짜 비교가 너무 나는 거 아니에요? 얘 칠칠칠이랑 칠삼칠이랑 너무 비교 많이 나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이렇게 돼 있긴 한데 잠깐만요. 제가 저희 집에 여러분들한테만 알려드리, 저희 구독자분들이나 시청자분들한테만 알려드리자면 저희 집 인형 뽑기 기계가 있거든요. 네, 그 인형 뽑기 기계가 있는데 조그만 거거든요. 잠깐만요. 아 지금 보시면은 잠깐만 이거 치우고 이거 보시죠. 이것도 칠삼칠이거든요. 칠삼칠 라이온 항공, 라이온 항공이거든요. 라이온이에요. 라이언 아닙니다. 라이온이에요. 라이온. <laughs> 아니 얘도 지금 칠삼칠 보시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초점이 잠깐만요. 초점이 잠깐만요. 초점이 왜 이렇게 안 맞냐? 이 초점이. 오 됐다. 살짝 맞춰 저기 맞췄는데 보잉 칠십칠, 보잉 칠삼칠 다시 구백이알인데 얘보다 얘도 칠삼칠, 얘도 칠삼칠인데 둘 다 했을 때 너무 작아 보이면 어떡합니까, 이 대한항공이. 이 대한항공 너무 작아 보이는데, 이거 대한항공 라이언에어랑 대한항공 너무 작아 보이는데요, 여러분들. 물론 이거 팔 디 라인하고 이거는 구 이알이니까 그렇긴 하겠지만, 이게 잠깐만 이렇게 대볼까요, 이렇게? <laughs> 이렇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들 이렇게 보니까 그거 같지 않아요 이거? 잠깐만요. 이거 좀 올려놓고 싶은데 안 올려지네. 땀 때문에 흔들려서 좀 안 되겠다. 그 이렇게 옆에 놔두면은 얘가 뭐 이제 아빠 이제 사무실 아빠랑 얘가 한 세 살 네 살 된 아들이나 딸 막 그렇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사무다시 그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근데 여, 여, 여러분들 일단 어쨌든 원래 이거 게이트 탑승구에 붙여버리거나 게이트 연결하려고 했는데 안 되네, 이게 너무 작아버려가지고. 근데 어쨌든 이게 오늘은 오늘 이제 이 대한항공 칠팔칠, 아, 왜 칠팔칠, 칠팔칠 진짜 사고 싶었나 보네, 저 여러분들. 진짜 칠팔칠 사고 싶었나 보네, 나 이거 왜 칠팔칠만 나오니, 입에서. 칠삼칠 맥스를 이렇게 업-, 언박싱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잠깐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네, 지금 그리고 또 제가 구독자가 지금 육백 명도 넘었죠, 여러분들. 오백, 구독자 오백 명이 된 지 거의 구 일인가 십 일인가 밖에 안 됐는데 벌써 지금 구독자 육백 명 바로 확 늘었잖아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부탁드리는 건데 구독자 백만이랑 백만 갈 수 있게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 네, 여러분들 친척, 뭐 가족, 친구 막 아무튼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한테 데, 이제 공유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백만 되고 백만 되, 백만도 될 수 있고, 근데 수익도 창출할 수 있으니까 제가 수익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건 아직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제가 유튜브 스튜디오 어플에서 잠깐 봤는데 그 뭐야 유튜브 구독자 오백만 됐기 때문에 이, 이거는 일단 제외이긴 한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이제 시청을 많이 해주셔야 되는데 시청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 분들, 그분들 때문에 <coughs> 그분들 때문에 이제 제가 그 뭐라 해야 돼, 이게 또 그게 됐습니다. 제가 이게 수익 창출하고 싶어서 수익 창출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많이 시청하지 않는 이상 저를, 제 유튜브를. 아이고, 이렇게 해야 되네. 아이고 아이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웬만해서 많이 제 유튜브 시청해주시고 그 제, 제 유튜브를 친구나 가족, 친척 등에게 공유 많이 해주시면은 제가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만약에 이런 비행기 모형이 또 어머니랑 아버지랑 도와서 이제 사주시면은 그럼 제가 또 그걸 언박싱 해가지고 이제 이런 오늘처럼 이렇게 올려드릴 수도 있으니까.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제 유튜브 보시고 너무 재미없다 하시더라도 최소 일, 이 분 정도 봐주세요. 일, 이 분 정도인데 일 분 정도 봐주세요. 쇼츠 영상은 뭐 일 분, 쇼츠 영상은 일 분 정도 제가 많이 올리기 때문에 쇼츠 영상 따지면은 대충 한, 어, 얼마 정도 해야 될까요? 쇼츠 영상 대충 한 삼십 초 정도 이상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일반적인 영상은 이제 한 일, 이 분 정도씩만이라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영상 또 많이 올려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clears throat> 구독자 백만 갈 수 있게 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좀. 네, 그럼 이거 좀 정리한 거 모아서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유튜브 세상, 유튜브 세상이란다. 어제 유튜브 해본 것 중에서 오늘 가장 재밌었어요, 여러분들. <laughs> 네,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재밌게 영상도 올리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 덕분이에요. 다 여러분 덕분이 이게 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이게. 여러분 덕분에 제가 사는 거죠, 뭐. 여러분 덕분에 제가 사는 건데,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가 큐 앤 에이 영상에다 큐 앤 에이 영상 하나 올린다고 했었는데, 거기다 이제 얼굴 공개해달라는 사람들, 분들 몇 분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제가 지금 얼굴 관리 좀 못하는 상황이었다 보니까 제가 지금, 네, 그래가지고 좀 이제 얼굴 공개 제가 이제 그거 뭐야, 일본 도쿄 가는 여행을 제가 시월 이십오일인가 가거든요, 제가. 네, 그때쯤에 이제, 이제 일본 여행을 하면서 제가 또 이제 그거 일본 여행을 하면서 이제 <clears throat> 얼굴 공개할 거니까요. 네, 얼굴 공개 궁금하신 분들은 큐 앤 에이 영상에다가, 아, 영상이다. 큐 앤 에이 제가 올려 영상 질문 받습니다라고 한 그 커뮤니티에다가 그래도 얼굴 공개 한 언제 하나요 많이 하주시면은 제가 이제 좀 빨리 할 수도 있거든요. 운 좋으면 제가 이제 얼굴 공개를. 그러니까 근데 댓글이 최소 얼굴 공개 언제 하나요? 뭐 얼굴 공개 빨리 해주세요 이런 댓글이 최소 거의 백 개 정도 달려있거든요. 네. 지금까지 제가 댓글 백 개 달린 경우도 별로 없거나 아예 없거나 하거든요. 제가 영상 백 개 달린 게 있다 쳐도 한두 개밖에 없던 걸 기억하거든요. 제가 좋아요가 이백 개인가 삼백 개 넘는 거 한 개, 한 개 있거든요. 제가 이제 세계 역, 세계 출, 비행기 추락사고 그 영상이 조회수도 이제 좀 높고 좋아요도 꽤 높거든요, 여러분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제 제 유튜브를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에 또 이제 목소리 대화에서 또 언제쯤으로 갈까요, 여러분들? 또 제가 이제 제 생각에 생방송 한다고 하면 무조건 목소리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도쿄 여행 갔을 때 또 목소리가 좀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제 목소리가 이제. 네, 그래서 또 제가 큐 앤 에이 영상을 올린다 치면은 큐 앤 에이 영상 또 생방송을 할 계획이, 계획이거든요, 제가 이제. 근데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큐 앤 에이 영상 때는 또 이제 생방송 하겠지만 큐 앤 에이 답변이나 질문 많이 없으면 이제 그냥 그 생방송 영상은 아예 큐 앤 에이 생방송 영상은 이제 무료가 되기 때문에 저한테 궁금하신 게 있으면 많이 질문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 영상으로 질문해 주셔도 되고요. 커뮤니티에다가 댓글 달아주셔도 되니까, 네, 제가 구월 칠일인가 육일인가 제가 큐 앤 에이 영상 올린다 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 네, 그때쯤에 이제 큐 앤 에이 영상을 만나도록 하고요. 큐 앤 에이 영상은 좋아, 아, 좋아요란다. 큐 앤 에이 영상은 <clears throat> 질문이 최소 이십 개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따로 따로 이십 개가 아니고 저에 대한 질문이 이십 개 있어야 돼. 댓글 그 개수가 이십 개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제가 얼굴 공개해주세요. 아까 말했죠? 그게 한 개. 그리고 또 다음 분 얼굴 공개해주세요. 그럼 이런 식으로 해서 두 개, 이런 식으로 집게 되니까 네, 큐 앤 에이 영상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러면 여러분들, 아이고, 바-, 방금 저희가 아니고요. 방금 전에 이거 땀 때문에 제가 발에서 나온 매트릭스, 이 매트릭스 있잖아, 하얀 색깔 이거. 이 땀 때문에 때문에 막 이런 식으로 막 뿌듯뿌듯 소리가 나요. 뿌듯뿌듯 소리가 나는데 이 방에 땀이 발에 나가지고 발, 발 때문에 이거 발에서 움직이면 다 잠깐 이거 보시죠? 소리 들으시죠? 발 이게 땀 때문에 이래요. 땀 때문에 이게. 네, 그래가지고 어쨌든 <clears throat> 오늘 영상은 이쯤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네, 생방송 영상이나 이제 도쿄 여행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대한민국 마크. 사실 여러분들 이걸 맞추는 게 이거 맞춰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걸로 제가 이제 삼팔공 원래, 아, 맞다, 여러분들 아직 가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안 나가신 분들 사, 말 이제 위에 한 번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은 제가 일본 도쿄 갈 때 삼팔공 탑니다. 여러분들 삼팔공을. 네, 도쿄 갈 때 삼팔공을 타는데 아시아나 타고요. 도쿄 갈 때 삼팔공 아시아나 타는데 원래는 도쿄 갈 때 삼팔공, 올 때 삼삼공 이랬거든요. 근데 이제 저번 주 주말, 저저번 주 주말 친구 댁에 제가 갔다 왔거든요. 제가 저희 어머님이랑 아버지랑 같이. 근데 그때 이제 친구께서 갑자기 얘기하시더라고요. 저한테. 뭐야, 주-, 뭐야, 누구냐고야. 뭐 항공덕후 게임아, 뭐 그게 됐어. 뭐 뭐라 해야 돼. 항, 항공덕후 게임아. 원래 도쿄 갈 때만 삼팔공인데 올 때 삼팔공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신 거예요. 친모께서 저한테. 친모도 그러시고. 근데 그래서 어 진짜 이모 이랬더니 진짜라고 해가지고 딱 봤더니 거짓말 줄 딱 봤더니 진짜더라고요. 네, 제가 시월 이십오일인가 이제 도쿄 가고 시월 이십칠일인가 팔일인가 올 거거든요. 제가 도쿄에서 이제 이, 대한민국으로. 네, 그래서 도쿄 여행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도쿄 여행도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제가 시월 이십오일에 가니까 어 이십, 아 이십일인다. 두 달하고 어, 두 달하고 구 일 남았습니다. 두 달하고 구 일 여러분들. 어, 깜짝이야. 이 개월하고 구 일 남았는데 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다. 그리고 후쿠오카 갈 때처럼 제가 시- 이제 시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이십칠일인가 팔일까지는 영상 안 올릴 거거든요. 제가 이제 그때는 제가 도쿄여행 컨텐츠를 이제 찍으면서 이제 다닐 거기 때문에 그때는 안 올리고 인천공항 와서 이제 도착, 도착해서 이제 영상 올릴 거니까 도쿄 여행 여행 도쿄 여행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진짜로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들. <clears throat>